오늘은 성령의 임재로 일어나는 일들에 관한 말씀입니다. 우리 그리스도인이 해야 할 일에 관한 것과 연관되어 있는데 그것이 과연 어떤 것이냐면 단순합니다. 예수님을 가르쳐 복음을 전하는 일이 우리 그리스도인이 해야 할 일이죠. 이 말은 사도행전 8장 35절에도 나와 있습니다. 그래 단순하게 그리스도인이 해야 할 일이 예수를 가르쳐 복음을 전하는 일인데 성령이 임해야 할 수 있다고 하는 전제가 붙죠. 이런 질문이 있을 수가 있습니다. 그전에는 우리에게 성령이 없었습니까? 이미 있었는데 새롭게 충만해지는 은혜가 왔다고 하는 말입니다. 예수님이 공생애를 시작하기 전에 무엇을 했는지도 우리는 성경을 통해서 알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세례를 받으실 때에 성령이 비둘기처럼 하늘에서 내려오시는 것을 보셨어요. 마치 배에서 생수의 강이 넘치듯이 성령의 충만함을 입고 성령의 인도하심으로 광야에서 40일 동안 마귀에게 시험을 받으셨음도 우리는 읽어서 알고 있습니다. 이렇게 말씀으로 통과하셨는데 마귀는 얼마 동안 떠났다고 성경에는 기록되어 있죠. 이 말은 마귀는 계속해서 틈을 노리고 있다고 하는 의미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성령이 충만해 있어도 주의 말씀으로 이 원수 마귀 우리를 넘어지게 하고 우리 스스로 설 수 없게끔 그렇게 유혹하는 그 대적들과 맞서기 위해서는 주의 말씀으로 충만해져야 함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죠. 성령이 본인 스스로 생각할 때 충만하다고 생각하는 그러한 여러분들도 주의 말씀으로 날마다 날마다 더욱더 성장해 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우리가 오늘 함께 봉독한 말씀 앞부분에 성령의 능력으로 갈릴리에 돌아왔다고 하는 소문이 사방에 퍼졌다고 기록되어 있어요. 우리의 생각, 우리의 감정, 우리의 의지가 이 성령의 인도하심으로 강해진다고 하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성령의 능력으로 그 주변에 있는 여러 회당에서 가르치시는데 무사람들이 보기에는 너무너무나 권위가 있는 말씀으로 다가왔길래 칭송을 했다고 그렇게도 기록되어 있어요. 왜 우리도 그렇지 않습니까? 어떤 일을 본격적으로 하기 전에 무엇을 해요? 예행 연습을 합니다. 리허설을 하지 않습니까? 이 말씀은 일종의 사전 훈련과 같은 그러한 것으로 읽혀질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드디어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자라나신 곳 나사렛 회당에서 안식일 관행대로 구약 성경을 읽으셨습니다. 다른 때와는 달리 떨리셨을지도 모르죠.
우리가 어떤 사안에 대해서 또 어떤 무리 가운데서 그 길을 통과해 지나가기 위해서는 용기가 필요합니다. 용기가 필요하다고 하는 것은 그 문제 앞에 똑바로 당당하게 서는 일이죠. 그래서 무엇보다도 먼저 가운데로 지나가기 위해서는 성령이 함께 동행해 주셔야 함을 믿는 일입니다. 믿고 행진하는 일입니다. 이것을 기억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길 다시 한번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예수님은 신약성서가 기록되기 이전이기 때문에 그 나사렛 회당에서 읽었던 그 성경은 구약성경이죠. 히브리 말로 쓰여있던 성서, 히브리 사람들, 유대인의 입장에서 봤을 때는 타나크라고 하는 그러한 성경, 율법서, 예언서, 성문서, 그 앞자를 따서 타나크라고 하는데 그 타나크 가운데에서 예언서인 이사야서 61장 1절과 2절을 읽으셨습니다. 본격적인 예수님 선교 사역의 사명문으로도 이해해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선교하는 사람들이죠. 일상 가운데서 도를 전하는 사람들이죠. 십자가의 도를 전하는 사람. 그래서 선교 사역이라고는 가장 중요한 건 두 가지예요. 어디론가 보내진다고 하는 거예요. 지리적인 지명, 우리 각각에게 어느 곳에 가서 무엇을 하라? 주의 은혜의 해를 전파하는 사역을 갖고 있는 우리 그리스도인입니다. 그런데 이 선교적인 파송, 그 보내심에 앞서서 어떤 것을 우리는 점검해야 하죠. 주의 성령이 우리 각자에게 임해야 한다고 하는 겁니다. 아멘. 어떻게 할 수 있어요? 성령이 임했다고 하는 것. 우리 각자에게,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 성령이 임했다고 하는 걸 어떻게 알 수 있어요? 성경은 말합니다. 성령님이 아니고서는 예수님을 주님이고 그리스도로 고백할 수 없다고 그렇게 기록되어 있죠. 우리는 이미 예수님을 주님으로 고백하고 있습니다. 아멘. 우리는 예수님을 이미 그리스도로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안에 성령이 이미 내재해 있죠. 또한 어떤 일을 할 때 기도로 확정받고 싶어요. 주변 환경이 자연스럽게 그것을 할 수 있게끔 몰아가요. 어떤 말씀을 읽을 때에 작정하고 말씀을 읽을 때에 마음이 뜨거워지는 그러한 훈훈해지는 그러한 말씀들이 있을 때 그 말씀이 우리 각자에게 어떤 일을 행할 때에 확증이 되고 앞으로 나아가는 비전의 말씀으로 다가오는 그러한 체험을 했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세미한 음성이 우리 안에서 올라오죠. 이처럼 성경의 사람들은 어떤 것을 통과할 때에 언제나 하나님의 음성, 그 지시함, 그 인도하심을 따라왔음을 기억하는 저와 여러분이 할 줄로 믿습니다. 이처럼 성령의 임재를 통해서 긴장되고 분열된 곳, 그 가운데로 지나가는 것은 가난한 자에게 복음을 전하는 일과 연관되어 있다고 하는 것 기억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가난한 자, 물질적으로 궁핍한 자, 온 천하를 얻고도 자기를 잃어버린 심령이 가난한 자들, 예전에 어느 한 나라의 왕이 있었습니다. 세상을 얻고도 나라를 얻고도 누군가에게 정신을 빼앗겨 나라를 망치는 경우를 우리는 역사를 통해서 보아 알고 있습니다. 구약의 왕들 가운데에서는 점치는 자들, 술사들, 바알에게, 아세라 신에게 전하는 그 아합과 이세벨을 우리는 보아서 알고 있지 않습니까? 물질적으로 궁핍한 자들은 사회적 안전망을 보완해서 지키도록 우리가 관심을 갖고 기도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심령이 가난한 자들은 새롭게 엘리야가 기도했듯이 다시금 주님의 사랑으로 회복되고 그가 갖고 있었던 그 능력, 그 지위로 백성들을 위해서 결단을 내려 주님의 품으로 돌아오도록 깨어서 우리가 그 정신 못 차리는 왕을 위해서 새로운 나라를 만들기 위해서 다시금 거룩하고 행복한 백성들을 위해서 봉사할 수 있도록 중보 기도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복음은 단순합니다. 성령의 인도하심으로 자기 자신으로 살아가는 일이죠. 나로 사는 일입니다. 우리는 바쁘게 사는데 자신의 것을 하지 못하고 사는 그러한 경우가 있어요. 그럼 어떤 일이 벌어져요? 불행하다고 느낍니다. 여러분, 우리는 누군가의 종이 아닙니다. 예수님을 만나서 주님을 위해서 목숨을 내놓는 사람, 목숨을 내놓는다고 하는 것은 즉 거룩한 삶을 살겠다고 결정하고 실천하는 사람이죠. 그 사람들이 성경에 나와 있는 것처럼 제대로 구원받아 자기 자신으로 살아갈 수 있다고 하는 것, 이것이 복음 굿뉴스입니다. 살아도 주를 위해서, 죽어도 주를 위해서 세상 운행의 원리, 태초의 말씀 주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에 힘입어 우리가 살았습니다. 그것을 기억해 우리도 다음 세대를 위해서 자기 십자가를 지고 살아가야 하는 줄 믿습니다. 주님의 사랑이 나를 통해서, 우리를 통해서 다음 세대로 흘러가는 일, 이것이 복음입니다. 문제는 어떤 무리, 어떤 대적들, 어떤 사고를 피하지 않고 그 가운데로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않고 주님을 따라 주님을 바라보면서 나아가는 그러한 일입니다. 쉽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성령의 임재가 필요합니다. 그 성령의 인도하심에 힘입어 복음을 전파한다고 해도 어떤 효과를 내려면 해야 할 것이 있어요. 성령이 임했어요. 복음을 전파를 해요. 효과가 일어나려고 하게 되면 우리가 무엇을 해야 할까요? 우리가 함께 읽었던 성경이 그것을 우리에게 그 지침을 알려줍니다. 동시적으로 선결적으로 해야 할 것임을 기억하고 실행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그것이 뭐냐면 바로 포로된 자를 석방해야 된다고 하는 거예요. 눈먼 자를 다시 보게 해야 한다고 하는 거예요. 눌린 자를 자유롭게 해야 한다고 하는 거예요.
이러한 복음을 전해도 이렇게 문제가 있던 것들 해결에 참여해야 한다고 하는 것이 오늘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 주는 도전인 줄 믿습니다. 이 대목에서 우리 각자 자신을 되돌아봐야 할 줄로 믿습니다. 아, 나는 과연 어디에 묶여있나? 누군가의 뒤치다꺼리를 하는 사람이 아니라 중요한 것은 어느 처지에 있든지 자존감이 회복된 사람이 바로 나구나 라고 하는 것을 인식하는 일이죠. 또한 이러한 인식을 내 주변에 있는 이웃들에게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여러분들도 여러분의 본 모습으로 살아가십시오. 무엇보다도 가장 힘을 써야 할 것은 그리스도와 함께 여러분 자신으로 살아가는 일입니다. 이렇게 이 복음을 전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이때 필요한 것은 상처를 갖고 있는 자들을 돌봐야 한다고 하는 것이죠. 이것이 이 시대를 살고 있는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 오는 도전입니다. 상처를 갖고 있는 자들을 돌봐주는 일. 사도 바울이 빌립보 교우들에게 편지로 목회를 했던 것처럼 각자 처지에 만족할 수 있도록, 자족할 수 있도록, 최소한의 사회적인 안전망 안으로 그들이 들어갈 수 있도록 힘써주는 일입니다. 빌립보서 4장 11절은 이렇게 적혀 있습니다. 내가 궁핍함으로 말하는 것이 아니니라. 어떠한 형편에 있든지 나는 자족하기를 배웠노라. 쉽지는 않은 일입니다. 어떠한 형편에 있든지 나는 자족하기를 배웠다. 빌립보 교인들에게 말씀했던 이 바울의 권면이 지금 어려운 처지에 있는 저와 여러분이 있다면 위로가 되고 격려가 되고, 아 그래 나도 다시 한번 해볼 수 있겠어 라고 하는 그러한 힘을 주는 그러한 말로 다가가기를 원합니다. 곧바로 빌립보서 4장 12절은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비천에 처할 줄도 알고 풍부에 처할 줄도 알아. 모든 일 곧 배부름과 배고픔과 풍부와 궁핍에도 처할 줄 아는 일체의 비결을 배웠노라. 그래서 사도 바울은 많은 분들이 기억하고 있고 암송하고 있는 그러한 구절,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고 그렇게 강조를 했습니다. 근데 중요한 건 그 다음 구절이었어요. 이렇게 멋지게 선포를 할 수 있습니다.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다. 말은 하는데 실제적으로 우리에게 어떤 영향을 끼치고 효과를 주나? 사도 바울은 알고 있었습니다. 사도 바울은 고백하죠. 나 바울이 괴로움에, 그 괴로움에 있을 때 이렇게 고백이 가능했던 것은 교인들, 빌립보 교인들이 힘써 주었기 때문에 내가 자족할 수 있었습니다. 여러분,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는 이 말씀, 우리 주변에 이것을 위해서 서로 합심해서 중보해 기둔 그러한 교인들이 있음을 기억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함께하면 조금씩 조금씩 우리의 문제, 우리의 상처 보듬고 치유하고 나아갈 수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의 말씀, 주의 성령이 내게 임하셨으니 이는 가난한 자에게 복음을 전하게 하시려고 내게 기름을 부으시고 나를 보내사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눈먼 자에게 다시 보게 함을 전파하며 눌린 자를 자유롭게 하고 주의 은혜의 해를 전파하게 하려 하심이라. 이 말씀이 2000년 당시 나사렛 회당에서 오늘 이 말이 여러분들에게 응했다고 선포하신 그 예수님의 선포처럼 이 자리 2000년이 지난 이 자리 이곳 오늘에도 응했음을 축복합니다. 반지하에 살았던 때가 있었습니다. 제가 대학생 1학년, 2학년 당시 할아버지 할머니랑 서울 방학동 반지하에서 그러한 삶을 떠오르게 한 지난주 서울 그 폭우, 그 반지하에서 소천한 가족들이 떠올랐습니다. 주변의 이웃들, 우리 각자 믿음의 분량대로 주변을 바라보고 손을 내밀어야 할 때 하늘 보고 가슴치며 답답한 자들 조금이나마 자유롭게 되는 그런 해로 선포하는 그 우리, 부족한 우리, 나를 통해서도 그 은혜의 해가 선포될 수 있겠구나라고 하는 믿음을 갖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조금 나아가게 하는 일, 조금 풍성케 하게 하는 일, 사람들로 하여금 어깨를 두드리고 다시 한번 일어섭시다 라고 얘기할 수 있는 그러한 성령의 임재, 복음의 전도, 상처 입은 자들 조금씩 치유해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어느 무리가, 그 누군가가 주변에서 아우성치고 지나가지 못하게 할지라도 우리 각자가 우리 자기 자신의 모습으로 설 수 있도록 함께 어깨 걸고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고마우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 안에 작게 남아있는 성령, 기도로 말씀으로 찬양으로 다시금 충만해져서 날마다 주님의 말씀으로 회복되고 악한 것들 우리가 자기 자신으로 살아나갈 때 있어서 그렇게 하지 못하도록 다리를 거는 그러한 사탄 원수 대적들 하나님의 말씀으로 물리치고 주변에 있는 백성들을 위로하고 나아갈 수 있도록 성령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세상이 어렵다고 하지만 다시금 함께 손을 내밀고 바깥에서 밖으로 나오지 못하는 사람들을 위해서 바깥에서 창을 뜯고 그렇게 나올 수 있게끔 했던 일반 그러한 사람들 기억하면서 우리의 믿음의 분량대로 시기를 놓치지 않고 생명을 살리는 일에 동참하는 우리가 되도록 만들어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 올리옵나이다.